또 사람이 있을 때 또 반짝 팔아야 되기 때문에 늦게까지 좀 하다 보니까 오늘 조금 늦게 일어났네. 날씨는 보다시피 꾸리꾸리 꾸리꾸리 뭐 꾸리꾸리한데 꾸리꾸리해 꾸리꾸리. 일찍 와서 좀 바닷가 좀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목요일부터 이제 이번 주까지 계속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쭉 많아질 것 같아. 그 내가 약속한 대로, 내 스스로한테 약속한 대로 오늘 그냥 잠깐이라도 그 해수욕이 아니라 수영으로 살을 빼기로 했기 때문에 1시간 남았는데 1시간 동안 수영을 하고 운동을 하고 들어와서 이제 저녁 먹고 장사 준비를 하려고. 자, 오늘 날씨는 아까 말한 대로 좀 꾸리꾸리 하긴 하지만 뭐 주말에 비가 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것도 가봐야지 알아. 이쪽 날씨는 워낙 다르기 때문에 일단 이따 저녁에 우리 가게는 사람이 없을 것 같으니까 저녁에 한번 분위기를 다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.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저녁 되고 안녕. <laughs>